그 다음에 이제 선반 같은 경우는
네.
우선은 스타트를 이 핸들로 이제 중립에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회전을 하잖아요.
네. 네.
근데 이제 그 기어 변속에 관련된 거는 요 부분밖에 없어요.
네.
여기가 로우, 하이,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뭐 1500, 270, 165, 925, 585 이런 식으로 다이얼로 이제 되고, 스톱을 시킨 다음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돌려가지고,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천동이라고 T라고 해서 점점으로 해가 스팟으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 싱을 잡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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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그 다음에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 보면은
그게, 네.
이송대 회전 방향 지금 이렇게 돌죠?
네. 아, 이송대의 방향 결정을 얘기하는 거죠?
거꾸로 돌죠. 예, 예.
네.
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그 자동 이송하고 나사 가공에 관련된 거예요.
네.
근데 이제 여기 같은 경우에 이제 보면은 요게 이제 락이 이거예요.
네.
그러니까 이 상태로, 예, 그러니까 이게 락이 풀린 거 안 돌죠.
락이, 네. 아,
그 다음에 이제 락을 하려면은 이제 이 부분을 이렇게 잠근 상태에서 하면은 이제 돌죠.
네. 잠가야 네.
이런 식으로.
네. 그러니까 풀려 있고 잠겨 있는 거네요.
예, 예.
네.
그 다음에 이제 여기 단수는 여기에 이제 나와 있는데,
네.
뭐 예를 들어서 이제 이거를 이제 본다면은 요거는 이제 한 회전당 몇 미리 가느냐.
네. 네.
이거는 자동이송이에요.
네. 네.
자동이송.
네.
이거는 좌우고 이거는 전후예요.
네. 어디가 좌우?
이게 스크류가 지금 화살표가 여기 지금 좀 약간 까졌는데 지금 이렇게 돼 있잖아요.
아, 네. 네. 아, 네네네.
좌우.
네.
그 다음 이거는 전후예요.
아, 위아래네요.
그래서 뭐 A하고 B하고 이렇게 놨을 때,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이제 C, 여기가 A잖아요.
네. 네.
A에 두고 C에 두고 A에 두고 C에다 뒀어요.
네.
그 다음에 이제 8에다가 뒀을 때는 0.39309로 움직인다는 거예요.
네.
그럼 8에다 두면은 이렇게 이 상태에서 이게 안 들어가면은
네. 음, 네.
살짝 이걸 움직여주면 내려가요. 이렇게. 그 상태에서 이제 0.309니까 움직이는 양이 요거보다는 적잖아요.
네. 네.
그렇죠? 그렇지만은 여기 BD보다는 양이 많아요.
네.
BD보다는.
네.
근데 BD로 한다면은 더 적겠죠.
네.
지금 더 느리죠.
네. 아,
지금 이 상태가 이송량이 제일 적은 상태예요.
네.
이 상태가. 이것보다도 이제 보통 쓰는 회전 속도는 한 요 정도 900회전으로
네.
요 정도로 사용을 해요.
네.
그 다음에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기어,
를,
여기가 이제 기어 박스인데 요 부분 손가락을 되게 조심해야 돼요.
네.
이게 여기다 손가락 넣으면 손가락이 그냥 아작아작 되니까 이거를 이제 그 기어를 꺼놓고서 이제 하시면 되고,
항상 기계 꺼놓고, 네.
그 다음에 요거를 풀게 되면은 이 안에 그 브레이크가 있어요.
네.
브레이크가 이제 지금은 잘 되는데 쓰다 보면은 브레이크 패드도 닳아요.
네.
그러면 이제 살짝 살짝 조금씩 조금씩 풀러가지고 이렇게 할 수 있게끔 돼 있어요, 그게.
네.
근데 이걸 뜯자니 그러고 <laughs> 그냥 하여튼 그렇게 어렵진 않고, 그 다음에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잠그면서 하는 거고, 이거는 뭐 공구된 거 알고 선반을 써봤다고 하니까 이제 뭐 다 알 거라고 생각해요, 이 정도면.
아, 네. 잠그는 거죠. 네. 네. 공구대는 쓸 줄 알죠?
예, 그 다음에 이거 뭐 이렇게 쓰면 되는 거고, 이거는 심압되고 이제 이렇게 해서 풀면 되는 거고, 요거를 이제 각이 조금 센터가 안 나오면은 요걸 풀고 요쪽도 풀고 요걸로 조여가지고 각을 지금 내가 맞췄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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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이거 풀고 이거 풀고 해가지고 조이면은 이게 각도가 살짝 살짝 돌아가요.
음.
이렇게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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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간다는 얘기지, 각도가.
아, 이렇게요? 이건, 네. 아, 그죠. 요렇게요.
예, 그렇게
어떻게 맞춰야 되나요? 만약에 틀어진다고 하면은,
틀어주면은 이제,
아, 이게 돌려서 맞추는 건 아는데, 딱 센터를 보는 방법이, 네.
센터 보는 방법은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했어요. 여기에다가 앞에다 대버렸어요.
아,
센터를, 이거는 센터가 맞은 상태니까 여기 이걸 다 조인 다음에 여기다 댔어요.
네.
대가지고 지금 맞췄어요, 그냥.
아,
그렇게 해가지고 쓰면 되고, 그 다음에 뭐 이빨 끼는 방법은 알잖아요.
네.
뺐을 때 1, 2, 3번으로 해가지고 하면 되고, 그 다음에 뭐 하여튼 회전간에는 이 부분을 건들면은 좋을 게 하나도 없어.
네. 1, 2, 3번. 네. 네.
그냥 웬만하면이 아니고 그냥 무조건 그냥 멈춘 다음에 해야 돼.
속도, 네.
여기도 기어가 안 망가질 것 같아 가지고 사람들이 이것도 그냥 회전간에 막 쳐버리는데 결국에는 뜯어보면은 망가지더라고.
네. 아, 다 멈, 네.
여기는 무조건 망가지고, 회전간에 걸리면 여기는 무조건 깨지고, 여기도 고속으로 할 때 저속이면 그나마 사람 속도가 좀 더 빠르니까 그 안에 탁 할 수가 있지만은, 고속일 때는 탁 치면서 그냥 마냥 깨지는 수가 있어요, 여기도.
네. 네. 네.
그러니까 이것도 다 무조건 스톱한 다음에 해야 되고,
이거에 대해서 설명.
이거는 그냥 그 기름 펌프예요, 기름 펌프. 기름.
어디에서 어디로 오는 건가요? 아,
여기에다 놓고선 여기 베드로 가는 거.
저 전자동 펌프랑 비슷한 거죠?
그렇죠, 그렇죠. 근데 이제 이것도 요거만 믿을 게 아니고 여기에다가 사용하기 전에는 기름을 이렇게 뿌려줘야 돼요.
네. 네. 아, 네.
그냥 오일 같은 거, 그냥 뭐 유압유 같은 거 이런 거 뿌려주고, 그 다음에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기름이 들어있는데 이것도 좀 쓰다 보면은 기름이 더러워지니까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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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는 기름이 좀 색깔이 투명하지 않고 이렇게 탁하게 돼 있네요.
어디야?
아닌가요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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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보통 투명한 계열의 오일인 줄 알았어요.
아니, 그 정도면은 깨끗한 거지. 아니, 그 정도면 깨끗한 거예요.
아니에요?
그 정도면. 이것도 여기 오일이 여기에서 빠지니까 여기다가 채워주면 돼요.
네. 네, 알겠습니다.
빼는 데가 여기고. 그 다음에 이제 오일 주입구는 여기가 있으니까 이렇게 쓰시면 되지.
네.
된 것 같아요, 이것도.